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자유한국당에서 새롭게 출범하는 기구에 대해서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자유한국당의 당사에 새로운 공간이 생겼다고 하는데요. 저도 들어오면서 당사가 좀 카페 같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곳 이름이 시민정치원이라고 하는데요. 시민정치원을 이끌고 계시는 자유한국당 김세연 국회의원님을 모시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우리 구독자분들께 인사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옳은 소리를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유한국당 시민정치원장을 맡고 있는 김세연입니다. 이번에 우리 당사를 옮기면서 중앙당사 전체를 사실상 시민정치원 공간으로 활용을 하도록 이렇게 해서 오늘 오픈 스튜디오까지 이렇게 마련해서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시민정치원이라는 이름이 바로 보시듯이 보시면 바로 아실 수 있듯이 과거에 중앙연수원이라는 딱딱하고 또 수직적인 문화가 느껴지는 그런 이름에서 시민 누구나가 정치에 쉽게 편하게 자유롭게 참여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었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서 앞으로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정말 좋은 취지를 갖고 있는 곳인 것 같은데요. 그럼 좀 구체적으로 시민정치원이 앞으로 계획 중인 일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설명해 주시면. 네.
네, 당에 속해 계신 많은 당원들을 위해서 좋은 교육 프로그램 또 토론 프로그램들 마련할 거고요. 특히 우리 자유한국당 소속의 지방의회에서 활동하시는 많은 지방의원님들 또 단체장님들 그리고 우리 국회에서 국회의원들의 업무를 돕고 있는 보좌진들 또 우리 당의 주축이라고 할 수 있는 사무처 당직자들을 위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 특히 당원 연수의 이 프로그램들을 보다 시대에 맞게 개방적이고 또 재미있게 내용들을 구성할 예정이고요.
네.
시민들을 위해서 당원이 아니신 분이라도 얼마든지 정당에 자유롭게 참여하실 수 있는 정책이나 정치나 시사, 교양 등에 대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준비할 예정입니다.
네. 네. 그러면 이제 사무처 당직자분들, 단체장님들, 지방의원님들에 대한 교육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이루어지고 또 평범한 시민분들이 사실은 정치에 정책적인 의견을 내고 싶어도 벽이 높은데 그런 부분을 좀 낮춰주는 공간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네, 편안하게 오셔가지고 차 한잔 하시면서 말씀 나누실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조성을 했습니다.
네. 네. 우리 시민정치원이 또 우리 자유한국당과 국민들의 소통을 이어주는 좋은 공간이 되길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함께해 주신 우리 김세연 의원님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활발한 우리 시민정치원 활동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마지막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시민정치원의 개원으로 자유한국당의 새로운 진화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과거에 다소 딱딱하고 또 어렵게 느껴지던 정치를 훨씬 편하고 쉽고 재미있게 풀어가는 노력을 여기에서 시작을 할 테니까 구독자 여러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앞으로 이곳에서 일어나는 많은 활동들에 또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여기서 김세연 의원님과 또 시민정치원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의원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